네, 오늘 함께 데이터베이스를 어, 먼저 설치하는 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데이터베이스를 배울 때 당연히 데이터베이스가 이미 설치가 되어 있어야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미 설치하지 못한, 음, 예를 들어서 처음 어, 데이터베이스를 다루는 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먼저 우리가 오라클 어, 데이터베이스를 한번 다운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라클 어, 다운로드라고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어, 아마 오라클 닷컴 어, 이 사이트에 연결이 될 겁니다. 어, 이 사이트 누르시면은 어, 오라클 닷컴 케이알 그리고 다운로드 해가지고 이렇게 어, 유알엘이 나와 있고요. 어, 보시면 여기에 이제 다양한 이 제품들, 소프트웨어들을 우리가 다운로드를 해서 쓸 수 있습니다. 어, 물론 이제 오라클은 사실은 이제 유료인 어, 그런 소프트웨어예요. 그래서 뭐 뭔가 음, 비싼 아주 고가의 그런 데이터베이스 제품인데 어, 그래도 이제 유료 버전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Express Edition 버전이 있습니다. 어, 이제 제약은 있죠. 당연히 이제 시스템을 어느 정도 어, 시스템 성능을 이제 제약을 갖는 어, 스펙의, 스펙 자체가 제약을 갖는 그런 버전인데 어, 우리가 교육으로는 아마 이제 이 Express Edition은 그냥 무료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거를 우리가 한번 설치를 하고요. 음, 그리고 어, 이 데이터베이스 설치를 한 다음에 데이터베이스에 접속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접속을 하기 위한 또 SQL Developer라는 또 툴이 있습니다. 어, 이렇게 두 가지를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데이터베이스 어, 십팔 씨 버전 Express Edition, Edition이 있고요. 어, 눌러보시면은 여기 지금 두 가지가 있죠. 어, 두 가지, 하나는 리눅스 그리고 하나는 어, Windows 버전입니다. 어, 지금 현재 우리는 이제 리눅스 버전이 아니라 어, Windows에서 실행한다는 환경으로 어, 물론 리눅스 환경을 가진 분들은 리눅스 설치를 하면 되겠죠. 자, Windows 버전을 누르시고요. 아, 그리고 이 동의를 한다는 체크 박스를 누르신 다음에 이제 다운로드를 눌러줍니다. 네, 근데 이제 오라클은요, 어, 말 그대로 이제 계정이 있어야지만 어, 다운로드를 할 수 있게 이렇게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계정이 없으신 분들은 계정을 만들어 주시고, 어, 저는 이제 계정이 있기 때문에 그 있는 계정으로 그냥 다운로드를 로그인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로그인을 했더니 지금 다운로드가 어, 된다고 이렇게 뜨죠. 자, 다운로드는 그냥 뭐 원하는 위치에 다운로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그냥 다운로드에 다운로드를 해주고요. 음, 다운로드 하는 데는 아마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 점 구 기가바이트예요. 그래서 용량이 어, 꽤 되는 편이죠. 네, 이거를 다운로드 하는 동안 우리가 또 하나 더 필요한 게 있었죠. 다시 뒤로 돌아가서요. 아까 어, 우리가 봤던 그 다운로드 페이지에서 여기 개발자 툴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 개발자 툴을 누르시면 어, 여기 보시면 SQL Developer라는 또 링크가 보일 겁니다. 그래서 이 SQL Developer를 눌러주세요. 자, SQL Developer도 마찬가지로 어, 지금 현재 여러 가지 그 플랫폼에서 돌 수 있는, 어, 돌릴 수 있는 버전이 나눠져 있는데요. 어, 우리는 이 Windows 환경에서 한다고 가정하고 어, 이 그것도 이제 자바 제이디케이가 포함이 된 게 있고 포함이 되지 않은 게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자바도 설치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제이디케이가 포함이 되어 있는 버전으로 다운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체크해 주시고 네, 다운로드를 해줍니다. 네, 이거는 로그인 해놨기 때문에 네, 그냥 다운로드가 되네요. 자, 이렇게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일 점 구 기가, 하나는 사백이십육 메가바이트의 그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둘 다 설치가 완료가 됐습니다. 어, 지금, 어, 다운로드한 네, 부분이 있는데요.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다운로드 두 가지가 되어 있죠. 이 중에서 이제 첫 번째 오라클 압축, 그 다음 이것도 두 개 다, 두 개 다 압축 한번 풀어볼게요. 네, 압축을 둘 다 해제를 해주고요. 네, 어, 하나는 압축이 끝난 것 같아요. 네, 압축 해제한 디렉토리 지금 오라클 엑스이 저는 일팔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압축 해제한 오라클 폴더에 들어가 보니까 여기에 setup, setup 할 수 있는 실행 파일이 있죠. 이 실행 파일을, 어, 실행을 시켜줍니다. 뭐 압축 푸는 동안, 어, 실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보면은 이렇게, 음, 허용을 해준다고 확인을 눌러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설치를, 어, 또 하는 과정에 그 환경 설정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네, 그 부분을 고려해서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꾸 이쪽이 뜨네요. 네, 자, 여기에서 이제 다음, 그리고 동의, 어, 그 다음에 이제 어느 곳에 설치할지인데요. 어, 지금 현재 기본으로 잡혀있는 그냥, 어, 이 패스에다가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어, 비밀번호를 입력하게 돼 있어요. 어, 여러분들 데이터베이스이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에 사용되는 어, 그런 이제 시스템 에, 이제 접근 권한에 따라서 우리가 허용을 해줄지 안 해줄지 이런 비밀번호의 여부에 따라서 그렇게 허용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데요. 자, 비밀번호 여러분들이 어, 주로 사용하실 그런 비밀번호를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어, 여기에 원하는 위치에 어떻게 설치되는지 어, 여기 경로가 있는데요. 그냥 기본 디폴트 path를 사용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어, 계속 이제 Express Edition도 이 버전을 계속 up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추후에는 이제 더 높은 버전일 수 있는데요. 어, 그래도 아마 어, 이전 버전이나 어, 최신 버전이나 어, 어느 정도 그 호환성이 어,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요. 아마 이 정도 버전이면요, 이전에 하던 실행도 다 동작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어, 이제 오라클 설치하는 동안에 우리 아까 다운로드했던 SQL Developer, 자, SQL Developer도 폴더에 가보면요. 압축 해제한 그 디렉토리에 보시면 이렇게 SQL developer 닷 exe 파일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오라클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해서 우리가 SQL 명령어들을 어, 내릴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어, 고려해서 어, 지금 현재 우리가 갖춰야 될 부분들은 다 갖췄습니다. 이제 이 설치만 다 마치면 어, 그 설치 환경 설정만 다 해주면은 어, 그 뒤부터는 이제 SQL Developer를 통해서 우리가 접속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필요한 그 SQL 명령어들을 수행할 수 있겠죠. 자, 어, 설치가 조금 시간이 걸리죠. 네, 그 실행 어, 기다리는 동안에 우리 SQL Developer를 한번 실행을 미리 해 놓을게요. 자, 보시면 이렇게 어, 실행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오라클 SQL Developer라고 이렇게 프로그램이 실행이 됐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주로 어, 사용할 프로그램이 이제 SQL Developer가 되겠고요. 어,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것들, 기능들, 그리고 뭘 어, 데이터를 만들거나 테이블을 만들거나 넣거나 하는 작업들을 이 안에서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데이터베이스 설치만 마치면은 이 오라클 접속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설치한 그 데이터베이스에 직접 어, 연결을 해서 어, 접속을 할 수 있습니다. 오라클 접속에서 그 오른쪽 버튼 누르면 이제 새 접속 이렇게 버튼이 있는데요. 그래서 새 접속해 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그 접속 정보를 넣고 어, 여기에 직접 접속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 호스트 이름, 포트, 그 다음에 에스아이디 이런 게 있는데요. 그 서비스 필요한 우리 Express Edition이라서 엑스이로 이렇게 줄여서 나타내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외부에서 접속한다고 치면 그 외부에 접속할 때 혹은 로컬에서 접속하더라도 그 접속에서 해당하는 그 포트가 있잖아요. 그래서 디폴트로 우리가 사용하는 포트가 일오이일이에요. 그 오라클에서 사용하는 포트 일오이일. 그 localhost는 뭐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이 설치된 이 로컬 컴퓨터를 의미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접속을 할 텐데요. 어, 지금 사용자 이름은 그냥 시스템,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그 시스템으로 하고요. 어, 비밀번호는 그 설치 시에 지정을 했던 그 비밀번호 기억나시죠? 그래서 그거를 어, 미리 좀 저장을 해 놓을게요. 이렇게. 왜냐면 이제 수시로 접속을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름은 이제 오라클일 겁니다. 오라클. 기본으로 오라클. 이거는 설치할 때 한번 다시 한번 확인을 하는 걸로 하고 그 오라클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지정을 해줄게요. 자, 지금은 사실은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보면요. 어, 접속 실패가 떴죠. 그죠? 어, 지금 보면은 listener가 지금 현재 반응하지 않는다. 왜냐면 지금 데이터베이스가 설치되지 않아 있기 때문이죠. 어, 이게 이제 설치가 다 되고 어, 환경 설정이 끝난다면은 어, 우리가 이제 이 테스트와 접속을 했을 때 어, 정상적으로 이 오라클 데이터베이스에 접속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네, 드디어 어, 오라클이 설치가 완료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완료가 됐는데 보시면 여기에 localhost에 포트 일오이일 이렇게 적혀 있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여기에 어, 디폴트 정보로 우리가 여기 지금 SQL Developer에도 어, 이렇게 기입을 해줬습니다. 자, 테스트를 눌렀더니 어떻게 되죠? 네, 지금 문제없이 접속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이제 데이터베이스가 정상적으로 어, 설치가 됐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접속을 한번 눌러볼게요. 자, 접속을 눌렀더니 지금 현재 이 오라클 접속의 밑에 오라클이라고 이렇게 이름이 떴죠. 그래서 오라클에 우리가 지금 시스템 권한으로 어, 지금 들어와 있거든요. 어, 지금 들어오는 것만 접, 접속이 되는 것만 확인을 했어도 어, 충분히 우리가 성공을 한 건데 여기 우리가 간단한 명령을 한번 쳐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show 어, user, user라고 입력을 해주고요. show user, user를 보여줘 라는 명령이겠죠. 여기 이제 실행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자, 어, 초록색 화살표. 어, 그랬더니 이제 결과로는 어, 지금 어, 유저가 시스템입니다 라고 이렇게 보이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좀 화면이 좀 작아서 안 보일 텐데요. 여기 이렇게 뜬 걸 알 수 있습니다. 유저가 시스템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해줘야 될 게 있는데요. 어, 우리가 이제 뭐 배우면서 활용을 할 그런 이제 좀 데이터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데이터들이 이제 오라클에서 기본적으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원래는 이제 이전 버전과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샘플 데이터들이 이미 설치가 되어 있었는데 어, 지금 뭐 최근 버전부터는 어, 이런 그 샘플 데이터들을 수동으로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수동으로 설치하는 방법을 함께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표적인 데이터 뭐 에이치알 같은 이런 데이터가 유명한데요. 어, 지금 현재 에스큐엘을 설치했으면 그 SQL Plus라고 어, 지금 그 시작 실행 SQL Plus라고 검색을 하시면 뜨거든요. 그래서 SQL Plus를 어, 실행해서 자, 이제 실행을 했, 하고 이렇게 띄웠습니다. 어, 제가 지금 보여드릴 수가 없었는데 그냥 SQL 그냥 검색을 하시면 이 SQL Plus라는 게 이제 검색이 될 겁니다. 어, 시작 누르시고 바로 거기에서 SQL Plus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가 sys 어, 시스템 권한으로 sysdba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sys as sysdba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어, 그리고 비밀번호는 처음에 우리가 오라클을 설치했을 때 어, 필요했던 그 입력했던 비밀번호 있죠? 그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했더니 지금 현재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십팔 씨 Express Edition에 우리가 접속이 됐다라고 뜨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여기에서 어, 지금 특정 user를 선택, 우리가 생성을 하게 해줘야 돼요. 에이치알이라는 user를. 어, 그래서 우리가 이 user 생성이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이런 또 관리 측면에서 이 alter session 명령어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alter session에서 set 해주시고요. 여기에 이제 물론 이제 오라클 스크립트, 스크립트 우리가 이제 그 스크립트를 실행해서 그 스키마를 만들어 주기 줄 필요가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오라클 스크립트 underbar 오라클 underbar 스크립트예요. 그 다음에 true로 이렇게 입력을 해줍니다. 자, 그럼 세션이 변경되었습니다 라고 뜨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스크립트를 우리가 실행을 해줘야 되는데요. 어, 우리가 특정 스크립트를 진, 어, 그 우리가 설치할 그 human resource HR 그 샘플을 설치를 해줄 건데요. 여기에 at 그 골뱅이죠. at 그 다음 물음표, 그리고 여기에서 데모에 그 path예요. 데모에 어, 스키마 이제 path에 human underbar resources라는 그런 디렉토리가 있습니다. 거기에 hr underbar main 점 SQL. 자, 이 스크립트를 실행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스크립트 실행하기 위해서 아까 그 세션 권한을 부여를 해줬잖아요. 자, 이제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했더니 어떻게 되죠?
어, 여기에 뭘 어떻게 이 일의 값, 이의 값, 삼의 값, 사의 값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될 텐데요. 어, 처음에는 이 지금 어, 에이치알에 대한 어, 그 value, 일의 value니까 에이치알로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의 값은 users, users. 그 다음에 세 번째는 temp, temp로 입력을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우리가 path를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우리가 실제 오라클이 설치된 path 부분을 이제 입력을 해줄 텐데요. 어, 이거는 이제 확인 한번 해줘야겠죠. 우리가 설치된 곳이 어딘지를 음, 제가 지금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보여드리면서 여기에 C에 앱에 user에 product에 십팔 점 영 점 영 그리고 여기에 어, dbhome, dbhome인데 dbhome xe, 그리고 여기에 어, 데모, 그리고 schema, 그 다음 로그 어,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이 값을 우리가 입력을 해줄게요. C에 자, 하나씩 입력을 해주, 해보겠습니다. 앱에 그 다음에 수안. 어, 이거는 이제 저랑 다르겠죠. 컴퓨터마다. 컴퓨터 이름 저는 이제 대문자로 되어 있군요. 네, 대문자인 수안 이렇게 입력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product였죠. 아까 product에 음, product의 어, 버전 이 점 영 그리고 여기에 dbhome 엑스이라고 입력을 해줘야겠죠. 그 다음 데모의 schema 그리고 로그 이렇게 path를 입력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 쭉 지금 설치가 되고 있죠. 어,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스크립트가 이렇게 어, 완료가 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어, 입력을 해주면 뭐 커멘트 이제 뭐 만들고 commit까지 해서 최종적으로 어, 완료가 된 걸 알 수 있는데요. 근데 우리가 이제 잘 정상적으로 설치가 됐는지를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건 나중에 배울 테지만 select 그 다음에 그 asterisk 스타 기호를 해주고요. 그 다음 from employees employees where 어, row num 일 이렇게 한번 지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했더니 어, 끝에는 세미콜론을 지정해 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어, 이 에스큐엘을 질의를 했더니 지금 현재 어, 결과가 뜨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결과가 떴다라는 건 어, 지금 현재 정상적으로 이 스크립트가 실행이 됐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SQL Plus에서 우리가 해주는 작업은 이제 끄고요. 종료하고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어, 이 SQL Developer에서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QL Developer에서는 우리가 접속을 새롭게 하나 만들어 볼게요. 새 접속으로 입력을 해주고요. 어, 여기에 이제 name은 우리가 아까 만들어 놨던 그 HR 있었잖아요. 그래서 에이치알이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어, 사용자 이름도 마찬가지로 에이치알이에요. 그리고 에이치알에서 우리가 비밀번호 하나 어, 지정을 해서 넣어줘야 되는데요. 어, 비밀번호는 어, 비밀번호 우리가 이 user 비밀번호 아직 안 좋은 것 같은데 어, 네, 아직 지금 안 돼 있죠. 아, 그러면은 이걸부터 해, 이거부터 해줘야 됩니다. 어, 지금 현재 우리가 비밀번호 설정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스크립트로 뭔가 다 되어 있는데 비밀번호 설정을 위해서 아까 어, user 그 show user 해줬던 부분에서 alter 명령을 쳐줍니다. alter user의 HR HR account를요 우리가 unlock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unlock, 근데 여기에 identified by 해서 이 뒷부분에다가 우리가 비밀번호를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비밀번호 입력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했으면은 실행을 한번 눌러볼게요. 자, 그랬더니 어떻게 되죠? user 에이치알이 변경되었습니다 라고 정상적으로 뜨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가 되면은 HR 계정이 이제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새 접속을 누른 다음에 다시 한번 에이치알로 에이치알의 비밀번호는 일, 이, 삼, 사가 되겠죠. 어, 비밀번호 저장을 시켜 놓고요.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스트 결과는 성공이죠. 성공. 그리고 이 상태에서 접속을 눌러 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에이치알이 정상적으로 접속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 이 상태가 되면은 이제 우리가 정상적으로 그 에이치알에 어, 이 만들어놨던 그 예제, 우리 뭐 다양한 예제가 들어가 있는 그 HR 계정에 접속을 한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오라클 설치 그리고 어, 오라클에 접속하는 그 SQL Developer도 설치했고 그리고 여기에 우리가 샘플로 사용할 그 HR 그 계정과 그 스크립트도 다 실행해서 접속을 한 걸 알 수 있습니다.